안녕하세요. 수원 김기록치과 대표원장 김기록입니다. 오늘은 입안의 설태에 대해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양치질을 하다 보면 혀에 하얗게 끼어있는 설태들을 볼 때가 간혹 있습니다. 이 설태는 하얀 색깔이 대부분인데 하얗지가 않고 약간 검은색이나 갈색으로 보이는 설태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설태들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자, 첫 번째, 보통 우리가 쉽게 관찰할 수 있는 하얀 설태, 백설태라고 하죠. 이런 설태들은 대부분 혀의 미세한 돌기들에 치태가 끼어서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양치질을 하면서 칫솔이나 아니면은 요즘 tongue blader, 혀칫솔 같은 걸로 이렇게 고무래처럼 생겨있는 혀칫솔로 그 부분을 긁어서 치태를 제거를 해주면 보통 원래의 혀 색깔로 돌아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얗게 생겨있는 설태는 양치질을 하면서 바로 제거를 해주는 것이 좋고, 오랫동안 유지가 된다면 주변에 잇몸병을 일으킨다든지 아니면 입병을 일으킨다든지 아니면 혀에 혓바늘이 돋게 한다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제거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얀 설태 말고도 우리가 갈색이나 까만 설태가 있다고 설명을 해드렸었는데요. 하얀 설태도 우리가 그냥 닦았을 때 닦여 나간다면 이거는 치태로 볼 수가 있지만, 아무리 닦아도 이게 잘 제거가 되지 않아요 라고 하면 우리 혀에 있는 미세한 돌기들의 끝에 굳은 살이 박히면서 각화가 된 조직들이 생기면서 하얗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하얗게 보이는 설태들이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색깔이 변하면서 갈색이나 까만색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하게 착색이 돼버린 설태들은 우리가 아무리 칫솔로 닦거나 혀칫솔, tongue blader로 긁어내더라도 잘 긁혀나가지 않고, 담배를 많이 피우거나 혀에 굉장히 자극들을 많이 주거나 이랬을 때, 우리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을 때 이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제거가 안 된다면 원인이 무엇인지 아니면 해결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치과에 방문하셔가지고 조언을 구하시는 것이 좋겠고, 되도록이면 혀에 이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기 전에 빨리 체크를 해서 혀 건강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혀가 발음하는 데도 필요하고 맛을 보는 데도 쓰이고 치아와 마찬가지로 구강 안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들을 많이 하는 구조물입니다. 하지만 이 혀도 굉장히 미세한 틈들이 많고, 우리가 양치질 할 때 치아만 열심히 닦는다고 생각하지만 혀에도 미세한 돌기들이 많고 그 사이사이에 음식물이 끼어있기 때문에 입냄새를 유발한다든지 치태가 낀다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혀 건강 상태, 혀의 청결 상태도 굉장히 관리를 잘 해주셔야 입안의 구강 위생 상태가 깨끗하게 유지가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혀에 생기는 설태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요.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양치질 할 때 보이는 하얀 설태들은 양치질 하시면서 거울 보고 열심히 닦아서 제거를 해주시고, 아무리 닦아도 제거가 안 되는 설태가 생겨있다 하면 아 이게 왜 생겼는지 아니면 나의 전신 건강에는 이상이 없는지 검진 받아보시기 바라고, 이것이 이제 시간이 지나서 까맣게 변하신다고 하면 이것이 왜 이렇게 생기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흡연이라든지 다른 행동들 때문에 생기는 게 아닌지 체크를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